안녕하세요. 용인세브란스 병원의 기획관리실장 박진영입니다. 오늘 저는 디지털 혁신병원인 용인세브란스 병원을 소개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직접적으로 많은 분들을 모시지 못했지만 조금씩 조금씩 저희 병원의 디지털 혁신에 대해 소문을 듣고 찾아오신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다 한결같이 저희 솔루션들을 보시고 많이 칭찬해 주시고 격려를 해주셨습니다. 그 전까지는 내빈들을 모시고 파워포인트로 프레젠테이션을 많이 했었었는데요. 오늘은 봉헌식을 맞이해서 특별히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짧은 기간 준비해서 미흡한 게 많을지 모르지만 편안하고 즐겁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세 가지 상황을 가정해서 디지털 혁신 병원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입니다. 환자 중심 플로우입니다. 지금부터 한 남자와 동행하면서 우리 외래 진료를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환자용 모바일 앱입니다. 환자용 앱은 당일 받아야 될 검사 진료를 환자 중심 플로우를 기반으로 구축하였습니다. 그래서 용인세브란스 병원은 기다림 없고 번호표 없고 줄서기 없는 병원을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환자는 외래구역으로 가서 간단하게 얼굴 인식을 통해서 본인 확인을 하고 등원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용인세브란스 병원의 안면인식 환자 바뀜 솔루션은 세계 최고 수준의 AI 안면인식 시스템을 도입했고, 외래 등원 체크뿐 아니라 검사 수술 시 환자 바뀜까지 방지함으로써 환자 안전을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 환자는 채혈실로 이동해서 혈액 검사를 진행합니다. 채혈실과 영상의학과 스마트 자동 배정 시스템은 환자들이 제일 빠른 곳에서 검사를 할 수 있도록 자동으로 배치함으로써 기다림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역시 디지털 병원에서도 채혈은 사람이 직접 합니다. 하지만 채혈 후의 과정은 전 자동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이송부터 혈액 분배, 분석, 그리고 전자기록에 올리는 것까지 자동화 시스템이 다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진단검사의학과 자동화 시스템입니다. 대시보드를 통해서 현재 상황 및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또 에러가 나면 어떻게 되는지 다 한꺼번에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환자가 주치의를 만나기 위해서 진료실 앞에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다린 동안 주치의가 보내준 설명 동영상을 시청하고 있습니다. 하이차트입니다. 설명 동영상은 용인세브란스병원 교수진이 직접 제작을 했거나 감수를 했습니다. 주치의가 처방을 하면 그 URL이 환자의 스마트폰으로 전송이 되고 그 전송된 스마트폰에 전송된 정보들은 환자뿐 아니라 가족들과도 공유를 할 수 있습니다. 환자는 주치의에게 개인 맞춤형 유전자 상담을 받게 됩니다. 용인세브란스 병원에서는 현존하는 최고의 NGS 장비인 노바식 6000을 투자를 통해 유치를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국내 최고의 디지털 정밀 의료를 구현할 수 있음은 물론 클라우드 기반 분석 시스템을 도입해서 이 분야의 국제 분야의 선두주자로서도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혈액암의 예후를 평가하기 위하여 여러 가지 돌연변이 유전자를 검사합니다. 유전자 돌연변이의 패턴에 따라 재발 위험도와 어떠한 항암제가 가장 잘 듣는지가 달라지게 됩니다.
자, 이제 환자가 진료를 마치고 집에 가기 전입니다. 대개 경우에는 원무과를 들려서 결제를 하게 되는데요. 환자용 모바일 앱을 사용하면 직접 결제가 가능합니다. 이분은 카카오페이로 결제를 하는군요. 그 후에 주치의가 새로 처방한 설명 동영상을 시청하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용인세브란스병원의 환자 중심의 플로우였습니다. 용인세브란스병원의 디지털 병원의 방향성은 네트워크입니다. 디지털 솔루션들이 하나하나 독립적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고 다 네트워킹을 통해서 데이터가 모아지고 분석되고 반응합니다. 다음 세션에서는 예상치 못하게 응급 상황이 생겼을 때 이런 네트워크 시스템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이곳은 IRS, Integration and Response Space입니다. 환자의 생체 데이터는 물론 위치 기반 데이터, 그리고 응급실 현황, 검사실 현황, 주차 현황까지 모든 데이터들이 이곳에 모여서 분석이 됩니다.
병원에서는 정말 다양한 상황들이 벌어집니다. 미리미리 대처를 하지만 미처 대처 못하는 우리가 unpredictable한 상황들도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상황은 인적이 드문 곳에 환자가 쓰러졌습니다. 무선 vital 모니터링 시스템과 5G 기반 와이파이 AP와의 상호 시그널 교환이 실시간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신호들은 IRS를 통해서 모아지고 분석되고 그리고 반응을 하게 됩니다. 환자의 이상 신호가 24시간 모니터링되고 그거에 대해 분석되고 반응하는 중증 환자 모니터링 시스템이 언제나 가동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환자가 문제가 생기면은 주치의뿐 아니라 의사, 간호사들에게 자동으로 전달이 됩니다. 실시간 위치 추적 시스템입니다. 용인세브란스병원이 자랑하는 최고의 네트워크 시스템인데요. 환자와 이동형 자산, 보호자는 물론 교직원까지 안전과 효율적인 진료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잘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상황의 경우 환자가 문제가 생기는 경우 그 환자의 위치를 추적해서 빠르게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와이톡입니다. 환자 중심의 의료진 간 협업 메신저입니다. 이 와이톡의 특징은 환자를 클릭하면 그 환자와 관련되어 있는 주치의, 협진의사, 간호사는 물론 검사실, 응급실, 원무과까지 모든 직원들이 모여서 환자에 대해 discussion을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환자 중심의 케어를 쉽게 이룰 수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응급 상황에서는 더욱더 그런 진가를 발휘하게 됩니다. 환자에 대한 discussion이 매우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상 용인세브란스병원의 통합반응 솔루션이었습니다. 예, 박수 쳐주셔서 괜찮습니다. <laughs> 핀마이크도 처음 타고 그래서 사실 많이 어색하지만 많이 격려의 느낌을 받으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솔루션입니다. 세 번째는 선제적 감염 대응 솔루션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국제적으로 되게 매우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병원은 그런 코로나19에 관련해서 더욱더 민감한 곳입니다. 연세의료원은 이러한 재난에 잘 대비하고 대처하는 모범적인 사례로 많이 꼽힙니다. 용인세브란스 병원에서도 디지털 솔루션을 이용해서 COVID 사태에 잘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40대 후반의 남자가 어깨 골절로 입원을 했습니다. 다른 특별한 증상은 없었고 이태원에 다녀온 적도 없었습니다. 보통 환자들이 입원을 하게 되면은 가슴 사진, chest 엑스레이를 다 검사를 하게 됩니다. 이것은 인공지능 기반 판독 시스템입니다. Chest 엑스레이 찍게 되면은 3초 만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가 팩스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서 영상의학과 전문의의 판독 없이도 일단 본인의 환자가 가슴 사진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런 감염병 시대에 이러한 어떤 AI 시스템은 훨씬 더 그 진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 환자의 경우 폐렴 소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5G MEC 기반 모바일 팩스입니다. 용인세브란스 병원은 SKT와 함께 이 5G 기반 모바일 팩스를 개발을 했습니다. 이 팩스가 더 상용화가 되면 환자의 정보에 대해서 훨씬 더 안전하고 신속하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와이톡을 통해서 주치의가 영상의학과 교수님한테 판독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Consolidation in the right lower lobe period, suspicious bilateral pleural effusion period, impression 1번, rule out pneumonia in the right lower lobe period, recommend clinical correlation period.
음성인식 솔루션입니다. 영상의학과 전문의가 판독을 하게 되면, 말로 판독을 하게 되면 곧장 의무기록에 기록이 됩니다. 과거에는 영상의학과 전문의가 판독을 해서 녹음을 하면 그 녹음한 것을 타이피스트가 듣고 의무기록에 올렸는데, 저희 용인세브란스 병원에서는 완전히 그 시스템이, AI 시스템이 그것을 대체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훨씬 더 효율적인 판독 프로세스가 진행이 됩니다. Pneumonia 의심 소견이 보이고 COVID 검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빠르게 의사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는 감염관리실장님께 noti를 하게 됩니다. COVID 의심 환자가 발견이 됐으므로 이후에 프로세스들이 대비를 하게 돼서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게 됩니다. 환자가 COVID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병원에서 이런 일이 생기면 응급 상황입니다. 와이톡을 통해서 부서장들이 모여서 효율적으로 의사소통을 진행하고 IRS에서는 미리 대비를 합니다.
네, 감염관리실장 박윤수입니다. 25일에 정형외과 병동에 입원한 김성모 환자가 코비드19에 확진되었습니다. 빠른 조치를 취해야 되겠습니다.
실시간 위치정보 시스템 교직원 데이터 접근 권한 승인이 필요합니다. 병원장님께서 승인해 주셔야 되는 사안입니다.
비상 상황이므로 관련 내규 및 지침에 따라서 감염 경로 추적 시스템을 신속히 가동시켜 주십시오. 그리고 해당 병동 폐쇄하고 접촉자 확인 등 조치를 신속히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수고하십시오.
환자 동선에 빨리 파악해서 최소한으로 폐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접촉자를 5분 만에 파악해서 그 다음 조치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위치 기반 감염 추적 시스템이 있어서 가능한 것인데요. RTS를 기반으로 감염 환자 접촉자 분석 시스템입니다. 환자 보호자뿐 아니라 용인세브란스병원 내 모든 교직원들의 위치를 추적해서 효율적으로 안전하게 대처를 하고 또 그만큼 병원 및 환자, 보호자 그리고 교직원들의 안전을 더욱더 증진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원천기술 개발로 특허 출원 중에 있습니다. 환자가 격리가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열이 떨어지고 있던데 컨디션은 좀 어떠세요?
Bedside 모니터입니다. 병원 생활 안내, TV 시청 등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치의가 처방한 설명 동영상도 여기서 볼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엔터테인먼트도 진행을 할 수 있고 자기의 검사 소견도 볼 수 있고 오늘 내가 어떤 검사를 할 수 있는지도 볼 수가 있습니다. 격리 환자의 경우에는 이렇게 주치의와 영상통화를 해서 효율적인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상을 보면서 용인세브란스 병원의 디지털 병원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용인세브란스 병원에서는 아날로그 세상을 더욱 안전하고 행복하고 풍요롭게 만들기 위한 디지털 기술을 개발하고 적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디지털 의료 산업을 선도하는 용인세브란스 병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